안녕하세요, 인천여우입니다. 우리 방에서 오늘 또 상한가가 나왔습니다. 이 유튜브 방송만 잘 들어도 여러분들 상한가 찾는 거 그리 어려울 것 같지 않은데, 자, 오늘 조금 제가 유치하지만 <laughs> 이렇게 빨간 옷 한번 입고 나와봤습니다. 어, 요즘 나이 드신 분들이 좀 빨간 옷을 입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오늘 뭐, 어, 상한가 갈 기념도 되고 해서 빨간 옷 입고 나왔는데 좀 유치합니까? 아, 좀 뭐 그렇죠. 자, 어쨌든 간에, 에, 여우꿀에서 요즘 들어서 개별주 종목들 막 그 급등주들이 매일 급등주들이 막 쏟아져 나옵니다. 왜 여우꿀에서 급등주가 나올까 하는 것은 뭐 저도 모릅니다. 운이 좋아 그랬겠죠. 어, 추천하는 것마다 급등주, 어, 나온다고 얘기하면 조금 그렇고, 하여튼 요즘 상한가가 잘 나오고, 뭐 하여튼 뭐 추천하면은 제가 이제 에, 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 나면은, 아, 이제 칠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 나면은 일단 절반을 팔아라 얘기하면 차익 실현하라 그러는데, 어, 거의 한 뭐 한 팔십 퍼센트 정도 확률, 칠십 내지 팔십 퍼센트 확률로, 어, 추천 종목이 칠에서 십오 퍼센트까지 갑니다. 그래서 거기서 다 파시는 분도 있고 절반 파시는 분도 있을 텐데 어쨌든 잘 갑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 플러스 오 퍼센트대 추천드렸는데 상한가 마감이 됐어요. 그래서, 어, 오늘 요즘 여우꼴이 굉장히 운이 좋다. 물론 뭐 주식을 잘 보는 면도 있겠지만, 에, 운이, 운이 좋다라고 해야 되겠죠. 어, 겸허하게, 겸손하게. <laughs> 예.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다시 한번 여러분들 여우를 믿고 따라주시는 여러분들께, 예, 감사와 축하 말씀을 올리면서, 그 오늘 말이죠. 그 수급을 보게 되면은 사실은 이게 이제 수급이 좀 안 좋습니다. 최근 들어 약간 수급이 안 좋아지고 있어요. 이천육백을 넘어서 가지고 이천육백오십까지 가고 난 다음에 기관과 외국인들이 약간씩 매도도 하고 그래요. 더 이번 주하고, 그러니까 어제하고 오늘하고 또 지난주에서 약간씩 수급이 좀 안 좋아지는 측면이 있었다. 그래서 초대형주보다는 중소형주가 조금 더 나은 듯도 하다 하는 얘기죠. 어, 기관 외국인이 팔고 있고 개인들만 사고 있으니까 중소형주가 좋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까요? 근데 뭐 오늘은 장 자체가 그닥 좋은 장은 아니었습니다. 어, 또 이제 지금 현재 미국의 선물 지수도 마이너스를 보이고 있고 해서 꽤 뭐 그닥 좋은 장은 아닌데 어쨌든 간에 장 자체는 살아있다 하는 거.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기를 어쨌든 간에 우리 오늘 이, 지금의 시장은 뭐 이런 거다. 어, 배터리라든가 배터리, 그 다음에 전기차, 테슬라를 중심으로 한 전기차, 그 다음에 반도체. 오늘은 반도체 뭐 그렇게 강하지는 않았지만, 그 다음에 뭐 에이아이라든가, 응? 이런 것들이죠. 그 다음에 로봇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지금 시장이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쪽에서 여러분들이 어, 좋은 종목들을 선택하시면은 어, 좋은 수익 낼 수 있어. 근데 여러분 혼자서 하시면 잘 안 나죠, 그게. 이거랑 같이 하게 되면은 어, 좋은 수익이 납니다. 오늘 상한가도 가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여러분한테 에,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가급적이면은 요 꼴로 들어와라. 요 꼴에서 상한가를 한다. 그렇게 좀 어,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요것도 또 말씀드릴게요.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쭉 말씀드렸지만 지금 이제 이벤트 하고 있습니다. 무료 이벤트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뭐 장중에 장중에 그 방송을 듣는 분도 그렇고 등동 어, 방송에서 방송 듣, 못, 어, 못 듣는 분들도 요거 괜찮아요. 칠 일 무료 체험. 제가 방송 못 듣는 분한테도 꼭 가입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것은 제가 반드시 문자를 보냅니다. 문자를 반드시 보내요. 오늘도 제가 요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문자 보낸 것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자, 문자 보낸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잘 보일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이거 뭐 잘 안 보이더라도 그냥 제가 읽어드릴게요. 어, 음, 이렇게 나와있죠. 자, 단기 매수, 어, 뭐 사라, 뭐 코드번호 적어주고 십만 칠천 원에 매수해라. 십만 칠천 원. 십만 칠천 원 매수했는데 이게 아마 한 오 퍼센트 정도 수준, 플러스 한 오 퍼센트 수준이었을 거예요. 근데 그 다음에 보니까 제가 또 그 다음 한 번 더 보냈습니다. 자, 손절 라인 설정 구만 팔천 원. 그리고 내용 보내드렸어요. 최근에 어떻다. 최근에 개발된 스코프 아이오가 빅파마 두 곳과 사용계약을 체결했다. 빅파마. 그리고 어 이게 두 번 갔네. 예, 문자가 두 번 갔네요. <laughs> 예. 그리고 이제 좀 이따가 요 보내드린 게 이제 아침에 아홉 시에 아홉 시. 이제 추천 처음 한 것은 아홉 시 십 분. 어, 매수 문자는 아홉 시 십 분에 나갔고, 어, 그리고 이제 장 중반쯤에 상한가 갔습니다. 그래서 상한가 축하드린다. 그렇게 이제 보냈죠. 보시면은 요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좀 크게 해서 보여드릴까요?
예, 크게 해서 보이면 요거죠, 요거, 요거, 어, 요거 손절선 전해, 전해드리고 내용도 전해드리고 뭐, 아, 그리고 그 다음에 에, 내용이 두 번이 갔네요. 그 다음에 이제 에, 상한가 진입 축하드린다고. 요게 이제 요 상한가 진입은 어, 열한 시 반쯤에 보냈네. 상한가 진입. 그러니까 아침 아홉 시 십 분에 에, 매수해서 어, 오늘 열한 시 반쯤에 상한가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그렇게 제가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중에서 이제 에, 그 방송 못 듣는 분들도 충분히 좋다. 충분히 좋다. 방송 못 들어도, 어, 방송 못 들어도 여러분들 다 그 종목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방송 못 듣는 분들도 어, 가입하시라 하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그렇게 되고요. 어, 그리고 그러니까 결국엔 그래요. 제가 지수 설명을 드리면서 이렇게 설명을 드렸죠. 자, 지수가 현재 이렇게 돼 있다. 지수가 이런 모양이에요. 이런 모양. 그래서 어, 이천육백에서 지지할 수도 있지만 못할 수도 있다 그랬죠. 이천육백육입니다. 이천육백에 지지할 수도 있지만 못할 수도 있다. 이천육백 깨지면은 이십일이 이천육백인데 깨지면은 이천오백팔십까지 갈 수 있다. 근데 별로 신경 안 쓴다. 왜냐하면은 주가로 가는 게 그래요. 조금 밀렸다 갈 수도 있는 거지 뭐. 안 그래요? 이천육백을 꼭 지켜야만 좋다 이런 거 없습니다. 조금 밀렸다 갈 수도 있는 거야. 그런데 추세적으로는 아직까지 상승 추세입니다. 중기 추세는 여전히 상승 추세야. 요 중기 추세는 뭡니까? 이거죠. 요 중기 추세가 상승이야. 그래서 요게 이제 아마도 이천칠백이십까지 갈 것 같아. 그래서 그런 모양을 보게 되면은 좀 밀린다 어떠리 잘하면 이천칠백오십까지 갈 수도 있습니다. 밀린다 어떠하리. 한번 밀린다고 해가지고 뭐 나빠진 거 나쁠 거 없어. 밀렸다 또 가면 되니까. 그리고 심지어는 요게 육십 일까지 내려올 수 있습니다. 육십 일까지 내려오더라도 괜찮아. 지금은 이십 일 지지를 받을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만은, 그래서 아직까지 추세가 상승 중이니까 음, 여러분들 걱정할 거 없이 예, 매매도 좋다. 제가 아까 그 얘기도 했어요. 뭔 얘기냐면 만약에 만약에 에, 지금이 그야말로 경기 회복의 초입기라면, 만약에 지금이 사천 포인트, 오천 포인트 가는 출발점이라면 지금 장기적으로 매수하면 엄청난 대박 되겠죠. 뭐 뭘 사든 간에 삼성차, 삼성전자를 사든 현대차를 사든 뭘 사든 간에 엄청난 대박이 되겠죠. 그런 투자도 좋습니다. 지금 구간에서 어, 아주 장기적으로 보고, 뭐 카카오는 뭐 지금 거의 뭐 올라가지도 못하고 바닥이더라고요. 그런 종목을 장기로 보고 지금 매수해도 좋습니다.
그야말로 장기로 보고. 그렇게 해도 좋고, 또 한 가지는 장기는 좀 기다려야 되잖아. 또 장기는 또, 어, 잘 하시는 분도 있지만 장기 못 기다리시는 분도 있어요. 그래서 장기 매매하기 어려우신 분들, 그런 분들은 단기 매매해라. 단기 매매. 요가 요즘은 단기 매매하는 것들 어디 예전에도 그랬지만 요즘은 이 단기 종목들이 잡으면 막 급등을 합니다. 단기 종목들이. 그래서, 어, 제가 단기할 때 어떻게 하냐면은 매수 사인을 보냅니다. 어떤 종목을, 어떤 종목을 얼마에, 얼마에, 얼마에 매수해라. 그리고 손절 라인 전해드립니다. 손절 라인은 매, 어, 예를 들면 만 원, 만 원 이탈 시 손절해라 이렇게 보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단기 매매할 때에 좋잖아요. 제가 얘기한 대로 사면 돼. 얼마에 사라면 얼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손절 라인 딱 적어 놓으세요. 만 원 이탈하면 손절이래. 만 원 적어 놓고. 그리고 우리의 원칙이 뭡니까? 칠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 나면 일단 절반 매도입니다. 근데 참 요즘 묘하게 말입니다. 칠 내지 십오 퍼센트씩은 대부분 다 올라가. 대부분이라는 말은 너무 금방진가요? 한 칠, 팔십 퍼센트 정도가 올라갑니다. 뭐 오늘 올라가기도 하고 오늘처럼 했는데 바로 상한가기도 하죠. 오늘 가기도 하고 또 며칠 있다 가기도 하고. 그러면 칠, 팔, 어, 칠, 칠 내지 십오 퍼센트 정도 상승해서 왜, 왜 칠에서 십오 퍼센트로 하자면 빨리 가는 종목들은 오늘 내일 중에 십오 퍼센트 갑니다. 그런 것들은 이제 팔면 되죠, 절반. 근데 늦게 가는 종목들은 칠 퍼센트 정도 수익 내고 팔아야 돼. 늦게 가는 종목은 이미 탄력이 약하다는 거니까. 천천히 올라가는 종목은 칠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고 팔아야 돼. 근데 빨리 가는 종목들은 하루 이틀 사이에 십오 퍼센트 수익 낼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고 있다가 생각보다 빨리 올라간다. 우리가 이제 주가의 미래는 모르잖아요. 어떻게 알겠어? 사람들이 많이 사면 올라가는 거지. 그래서 어, 좀 급하게 올라가는 종목들은 천천히 팔아야죠. 급하게 올라가면 좀 빨리 팔면 안 됩니다. 이것도 잘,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 음. 자, 급하게 올라가면, 급하게 올라가면은, 예, 바로 칠 퍼센트 수익에서 팔지 않아도 돼. 십오 퍼센트까지 갈 수 있다는 얘기야. 급하게 올라가면. 급하게 올라가면. 대신에 급하게 올라가는 종목은 단기 투자에 적합하죠. 장기 투자하는 종목은 아닙니다. 자, 급하게 올라가는 종목은 십오 퍼센트 수익 내고 난 다음에 조금 기다리면 한 오십 퍼센트 수익 날 수 있어. 예, 단타 종목이죠, 이거는 단타. 오늘 우리가 산 종목도 오늘 벌써 이십삼 퍼센트인가 수익 났어요. 이십오 퍼센트인가 이십삼 퍼센트인가 상한가 갔으니까. 어, 이게 났습니다. 그러니까 어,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급하게 가는 종목, 급하게 가는 종목, 급하게 가는 종목들은, 어, 빨리 가면서, 그러니까 십오 퍼센트에 금방 가, 그러니까, 어, 칠 퍼센트에 파는 거 안 돼요. 급하게 가는 종목 십오 퍼센트 수익을 내고 나머지는 들고 가봐야 돼. 예, 더블 날 수, 더블 날지도 모르니까. 그렇게 매매하라는 얘기입니다. 뭔 말인지 이해하시죠? 근데 오늘 추천했는데 오늘 좀 빠졌어. 빠졌는데 많이 안 빠졌어. 한 이, 삼 퍼센트 빠졌단 말이야. 근데 여우가 추천했으니까 뭐 괜찮겠지. 좋은 종목 예치하고 기다리면은 그런 종목들은 오히려, 어, 십오 퍼센트까지 기다리지 말고 플러스 한 칠 퍼센트에 파는 게 맞아. 오늘 샀는데 빠졌어. 이 퍼센트 빠졌어. 이런 것은 플러스 한 칠 퍼센트 정도까지 해서 기다렸다 파는 게 좋아요. 그렇게 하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전략으로 가시라. 그렇게. 그래서 이제 여러분의 단기 매매 전략은 뭐 우리 방뿐만 아니라 뭐 일반적으로 그렇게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단기 매매 전략은, 어, 급등하는 주식들은 조금 수익을 좀 많이 내라 이거죠. 급등 주식들은. 하지만 급등 주식들은 장기 투자하는 건 아니다. 급등 주식들은, 어, 단기로 급등하게 되면은 한 뭐 십오 퍼센트 정도까지 수익 내고 팔아도 돼. 대신에 에, 이번에 급등세를 탔으니까 오십 퍼센트까지 나올 수 있어. 그래서 좀 천천히 하면서 수익 내는 게 낫단 말이죠. 그렇게 매매를 하시라. 십오 퍼센트에서 절반 팔고 나머지는 오십 퍼센트까지 가져가 보자. 그렇게 하자는 얘기죠. 그런 전략이 좋습니다. 단기 급등주들. 예, 그리고 지금은, 어, 지수가 좀 올라갔다가 좀 조정 구간이잖아요. 조정 구간. 조정 구간이니까 지수가 조정받으니까 좀 대형주들은 좀 비실비실 그리겠지. 현대차도 비실거리고 삼성전자도 비실거리고 카카오도 비실거리고 다 비실거릴 거예요. 지금은 지수가 조정이니까. 그러면 이제 지수가 올라갈 때는 아무래도 대형주가 낫겠죠. 지수가 올라갈 때는 지수가 올라갈 때 삼성전자를 보시면은, 자, 삼성전자 보시면은, 어, 지금 이 주 거의 이 주, 삼 주가량 유월달들 계속 조정이야. 지수가 조정이니까. 요럴 때는 대형주가 별로 안 맞아요. 중소형주가 맞아. 자, 삼성전자만 그렇습니까? 현대차도 그렇죠. 요것도 지금 이제, 에, 오월달부터 조정이야. 요것도 조정이란 말이야. 이렇게 요런 것들은 이제 지금 지수가 조정이니까 조정 받는 거야. 어, 그나마 에코프로 정도가 조금 올랐는데 오늘 또 에코프로도 올라가다 말았죠. 어, 또 좀 제가 볼 때는 팔십만 원을 돌파해봐서 돌파해가지고 백만 원 가기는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쉽지 않은 것 같은데 백만 원까지 간다 하더라도 뭐 별거 아니지 뭐. 뭐 하루에도 이십 퍼센트 이상 가는 종목 많은데 이거 뭐 팔십만 원에서 백만 원 가봐야 뭐 이십 퍼센트 조금 넘게 그 정도 수익 아닙니까? 그러니까 별거 아니야. 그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신규 진입하기엔 조금 리스크가 있어요.
신규 진입하기에는 그리 봐야죠. 어, 그런 개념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에코프로를 관심이 많이 가지고 있고, 요즘 보면 에코프로가 여전히 뜨거운 종목이야. 근데 요게 팔십만 원까지 돌파할까 말까에 초조하기보다는, 신규로 팔십만 원대에서 백만 원 가다 매수하기보다는, 물론 뭐 팔십만 원이 팔백만 원 간다면 매수해야 되겠죠. 근데 그런 거 아니라면 지금은 매수하기에 별로 좋은 종목은 아니다. 그렇게 봐야 되겠죠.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반면에 카카오는 또 내려가. 이거는 또 실적이 안 좋다고 내려갑니다. 어, 개별 기업들의 실적 안 좋을 거야 하면서 이제 비실비실 내려갑니다. 근데 뭐 어차피 지난번에 주가가 얼마까지 갔습니까? 사만 원대까지 갔어. 사만 육천 원까지 갔으니까 뭐 설마 그까지 가겠어? 기다려야 되겠죠? 어, 기다려야 됩니다. 그래서 어, 지금 원봉이 한 뭐, 음, 열 개쯤 원봉이 나오고 있어요. 조금 그 이 분기 실적이 별 볼일 없을 것이야 하는 얘기 나오고 있고, 게다가 챗지피티 언제 나오나 챗지피티 이런 얘기 나오니까 그래서 조금 약한 것 같습니다. 근데 어차피 이제 대형주들이 올라올 때 되면은 그때는 또 올라올 수 있을 것 같고, 뭐 아시다시피 보조지표가 이제 이렇게 어, 몽을 내고 있죠. 이렇게 이렇게 몽을 내고 있으니까 요것들도 이제 어찌 보면 장기로 보면은 절호의 매수기회야. 장기로 보면. 근데 예, 당장은 조금 들고 있는 분들이 좀 아쉽죠. 아쉬운데 그렇다고 뭐 카카오를 백 퍼센트 들고 있는 분은 없을 것 같고, 조금 내려와 가지고 조금 삼십 정도니까 어, 중장기로 봤을 때는 절호의 매수기회라 볼 수 있겠죠. 그런 전략으로 가시면 된다. 지금 이제 삼성전자도 그렇고, 그죠? 어, 많이 빠졌죠. 전자도 이제 여기까지 빠졌습니다. 어, 현대차도 그렇고, 현대차도 여러분들이 자, 현대차 빵꾸난 것 같아 라고 얘기할 때가 바닥이었어요. 요때가 바닥이었죠. 요때 바닥이었습니다. 바닥이었죠. 그 십오만 원을 깰 듯 할 때, 그리고 이제 바닥에 탈출하는 모습이었죠. 그러니까 어, 많은 분들이 아우성을 칠 때 초특급 대장주들은 그게 바닥이더라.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런데 지금은 말입니다. 지금은 여우골에서 상한가 쏟아져 나온다 라고 제가 자꾸 얘기하죠. 여우골에서 상한가 쏟아져 나온다. 네. 근데 그런 얘기를 할 때는 역시 개별주가 좋아. 그래서 개별주에서 여러분 짜릿짜릿하게 수익을 좀 내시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될 개별주는 뭔가? 제가 쭉 봤습니다. 오늘 쭉 보면서 개별주에서 어 일단 이렇게 봐요.
에코프로를 비롯해서 에코프로비엠, 이차전지 종목들이 좀 비실비실되죠. 대장주가 비실되니까, 어, 관련된 중소형도도 비실돼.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을 보니까 에코프로비엠이 현재 보니까 주가가 별로 시세가 없죠. 에코프로비엠만 시세가 없는 게 아니라, 어, 엔씨, 어, 이 그, 어, 엘지 엔솔도 그렇고, 요런 이제 이차전지 전반적으로 볼 때에 좀 비실비실돼. 그렇다면 이차전지의 개별주, 이차전지의 이차, 제가 배터리 개별주는 별로 시세가 좋을 것 같지가 않아. 그죠? 그래서 아침에도 얘기했지만 배터리 개별주는 아직까지 남아있는 것이, 남아있는 것이, 어, 이 그, 어, 전고체 종목들. 그래서 전고체 종목들에서 오늘 보니까 이수페타시스하고 석경 에이티 같은 것은 아직도 좋죠. 요거는 아직도 좋습니다. 그나마, 그나마 이것들은 아직까지 시세를 좀 내고 있어. 어, 전고체 종목들 중에서. 그래서, 어, 일단 그 배터리 쪽에서는 전고체를 봐라. 요건 아직도 시세를 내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어, 지금 이제 배터리가 조금씩 죽으면서 보니까 삼성전자도 좀 강하진 않아. 삼성. 근데 삼전이 현재 플러스를 냅니다. 그러니까 반도체는 좀 조정은 조정인데 그런 대로 살아있는 것 같죠. 그렇죠. 이십일 선 오늘 양모 나오고. 그러면은 반도체에서, 어, 요 중소 종목들은, 어, 상당히 꽤 괜찮은 것 같아. 그래서 오늘 하나하나 보니까 뭐 디비하이테크는 중소형은 아니지만 이 반도체 종목들은 비교적 좋아요. 디비하이텍도 쭉 아주 모양이 아름다워. 옛날에 제가 얘기하던, 어, 프라이팬 패턴을 만들고 있습니다. 아름답죠? 이렇게 요렇게 오늘 빠꿈 이제 나오죠. 빠꿈. 그래서 디비하이텍도 모양이 좋고, 그 외 종목들도, 어, 반, 어, 패키징에서 보니까 하나마이크론 괜찮죠? 잘 견-, 견디죠? 또 에스에프엘 반도체 비교적 좋습니다. 아래에서 보면 아래 매수가 좀 들어오죠. 아래 꼬리 달면서 에스에프엘 반도체, 두산테스나 요것도 좋아요. 아래 꼬리 달면서 딱딱 이십일선 지지반등 모양 좋죠. 그 다음에 테크윙 요것도 좋죠. 요것도 이제 며칠 전에 뭐 급등 두 번 나오고 오일선 지지하고 있습니다. 테크윙도 꽤 괜찮은 것 같아. 요런 것들은 여러분들 아침에 좀 매수 세게 들어오면 들어가 볼만 하다는 거. 팹리스 회사들 엘엑스 세미콘 요것도 지금 좋죠. 주가가 계속 올라가면서 많이는 아니지만 오늘도 아래꼬리 확 달고 엘엑스세미콘도 좋습니다. 그 다음에 텔레칩스, 어보반도체. 요거는 조금 밑에 처져 있긴 합니다만은 나쁘지 않고, 어보반도체도 뭐 나쁘지 않죠. 그 다음에 뭐, 어, 아이엔씨 등락이 좀 있습니다만은 요것도 아래꼬리 팍팍 달면서 올라옵니다. 그리고 그런 거 말고도 부품주들 ISC 음, 좋죠. 아주 견조하잖아요. 어, 그 다음에 이제 LB세미콘 견조하죠. 자, 엘에스세미콘, LB세미콘, ISC, 에, 그 외에 뭐 한미반도체 오늘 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한미반도체 빡빡 올라가죠. 여러분들 요런 걸 좀 하시라. 요런 것들. 그런 것들을 하시면은 단기로도 괜찮다는 거죠. 단기로도 그런 것들을 공략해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아까 제가 이제 말씀드렸지만 이제는 반도체도 좋다. 반도체. 그러니까 배터리하고 반도체를 본다면 반도체가 배터리보다 좋다는 얘기입니다. 배터리보다. 좋아요. 그래서 반도체 쪽을 조금 신경 쓰시라는 거. 배터리보단 반도체야. 그 다음에 이제 자동차죠. 자동차. 자동차인데 아까 제가 현대차의 모양을 말씀드렸지만 현대차의 모양으로 볼 때 현대차가 어 이제 그 급등을 시작한 게 작년도 어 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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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월 달이죠. 올 사월 달에 이제 급등이 시작됐어요. 근데 이제 삼월 달, 이월 삼월 달에는 이제 여기서 횡보했어. 횡보하다가 사월 달 돼서 비로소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때 사월 달이 뭡니까? 사월 달이 사월 달이 사월 달이 사월 달이 뭐예요? 사월 일 분기 실적 발표 때잖아. 일 분기 실적 발표. 일 분기 실적 발표 때가 되니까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했어. 그러면 칠월은 뭡니까? 이 분기 실적 발표야. 이 분기 실적 발표 때는 또다시 자동차 부품도 올라갑니다. 자동차. 현대차도 올라가 있지만 자동차 부품주도 올라갈 거야. 그래서 칠월 달 되기 전에 유월 달부터 조금씩 덜썩덜썩 할 겁니다. 그래서 자동차 부품주들도 여러분들 관심 있게 보시라. 뭐 기아나 이런 것들은 이제 부품이 아니라 세트 업체지만 이것들도 지금 어 모양 자체가 칠월 달을 기점으로 어 급등할 가능성이 높은 그런 모양으로 가고 있더라는 거죠. 차트를 보면은 대충 봐도 어 모양이 좋아요. 요거는 이제 세종공업인데 에, 아직까지 단단하고, 경창산업인데 요것도 보세요. 요것도 단단하죠. 오늘도 뭐 주가 차트가 좋아요. 경창산업은 오늘도 좀 올라왔네. 오 퍼센트 올라왔고, 그 다음에 두올 화신, 화신 같은 것도 좋죠. 화신도, 어, 화신은 좀 내려왔네. 육십 일까지 내려왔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성우하이텍.
또 뭐 잔잔하죠. 육십 일까지 왔지만. 그래서 아마도 칠월 달에는 여러분들이 자동차와 자동차 부품주들의 반등이 다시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지금부터 자동차 부품주들을 조금씩 조금씩 착실하게 예, 관찰해보라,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반도체, 자동차, 어, 그리고 이제 로봇주들인데, 그 의료 에이아이가 좋죠. 의료 에이아이. 의료 에이아이가, 어, 루닛이 오늘 상 같고요. 루닛이 상 같고. 급등이 나왔죠. 그 다음에 뷰노 좋아요. 뷰노. 제가 뭐 늘 강조하는 거지만 뷰노도 오늘 급등이 나왔습니다. 최근에 잘 가는 쪽이죠. 루닛, 뷰노, 딥노이드 좋고. 이것도 좋죠. 그 다음에 제이엘케이는 지난번에 많이 올라왔지만 여전히 좀 좋습니다. 제이엘케이. 이것도 아주 뭐 괜찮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의료 에이아이가 좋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이제 그 아직까지 그렇게 크게 올라가지는 않지나, 않지만 로봇주들도 잘 봐야 돼. 로봇주들. 그래서 로봇주 큐렉소. 이것도 차트 모양은 좋죠. 큐렉소. 좋습니다. 큐렉스가 이게 이제 한국 야후루스 계열인데, 그 요거는 로봇인데 수술용 로봇, 의료 로봇이죠. 예, 수술, 수술용 로봇이고, 그 다음에 에스피지. 단단합니다. 에스피지도, 에스피지. 그 다음에 뭐 에스비비테크 뭐 쭉 있어요. 로보티스, 로보스타, 뉴로메카. 뉴로메카도 바닥에 완전히 기고 있습니다만 이제 슬슬 또 올라갈 때 되지 않았겠나 관찰 좀 해야겠죠. 자, 그리 보시고, 음, 그 다음에 이제, 어, 그 의료 로봇, 또, 어, 또, 에이아이인데 의료 에이아이, 의료 에이아이, 의료 로, 어, 의료 로봇 하고에다가 또 하나가 그, 이, 그, 미용기구예요, 미용기구. 제가 미용기구 최근에 많이 강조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방에서도 지금 대박주 하나 나왔죠. 그래서 클래시스. 자, 클래시스 살아있죠. 어, 이게 가장 시가총액 무서운, 무거운, 어, 높은 종목이 되고, 하이로닉. 하이로닉도 좋죠. 계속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이루다. 이루다. 요것도 이제 급등이 나오고 있죠. 어, 그 다음에 비올, 비올. 요것도, 요것들이 좋습니다. 비올까지. 비올도 아직까지 뭐 쨍쨍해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제이시스 메디칼도 괜찮고. 요런 것들이 좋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 중소형주 예, 공략하면 되겠다. 어, 그리고 우리 방에서는 이제 요런 것들 중에서 그날 뜨는 것들 집중 공략이 들어가가지고 오늘처럼 상한가도 가고 그럽니다. 그래서, 어, 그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 어, 매매하시면 좋겠다. 예, 그런 생각 말씀을 드리고, 화장품주들은 옛날 같지 않아요. 옛날에 화장품 잘, 잘 갔는데 요즘은 화장품주들이 그렇게 잘 안 갑니다. 그래서 화장품주들은 생각만큼 잘 못 간다 하는 것도 감안하시기 바라겠고, 아까 한번 제가 쭉 말씀드렸지만 다시 한번 말씀, 말씀드리는 것은 요 무료 체험 한번 하시라. 무료 체험. 어, 공이 삼사구공 사사오공이고요. 요거는 이제 유월 이십일부터 이십육일까지가 이제 무료입니다. 그리고 그 이십육일까지, 이십오일부터 이제 과금에 들어가요. 어, 이십오일부터 결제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십육일까지는 백 퍼센트 환불이 가능해요. 그래서 일단 이십육일까지 여러분들이 일단 오늘 이제 화요일 아니면 오늘부터 이십육일까지는 무료가 되니까, 어, 요 에이아르에스 번호 공이 삼사구공 사사오공으로 가입하시기 바란다 하는 말씀 드리고요. 또 지금은 이제 그 이렇게 되지만 나중에는 조금 다음 달 칠월 달부터 가격이 좀 올라갑니다. 예, 가격이 올라가는 것도, 어, 좋다. 가격이 올라가기 전에 사는 것도 좋다. 예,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공이 삼사구공 사사오공 꼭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서 오늘도, 어, 멋진 하루들, 내일도 멋진 하루, 어, 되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자, 오늘 간단하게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오늘도 방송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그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